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5월 1일인데요. 오늘 이제 고추 심는 거 마무리했고, 지금 고추랑 이제 마무리해서 고추 밭에 보시는 것처럼 뒤에 이렇게 숲이 있거나 가까이에 산이 있는 밭이나 논 같은 경우에는 바로 요즘 이제 고라니가 고추를 심어 놓거나 참깨를 심어 놓거나 하면 바로 밭에 들어와서 비닐을 쨘다든지, 그리고 이제 고추 잎을 깎아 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제 일을 심는 것은 마무리 했는데 그물망 설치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한번 담아 보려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비닐 멀칭을 지난주 했는데 바로 고라니나 이렇게 들어와서 밭에 바로 이제 비닐 멀칭 했는 것을 막 뚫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지금 그물망을 고추 심어 놓고 그물망을 설치하지 않으면 오늘 저녁에 또 고라니가 와서 또 이제 고추 또 잎들을 깎아 먹을 것 같습니다. 그걸 깎아 먹고 하면 또 성장이 많이 늦고 하니까 지금 중간중간에 이렇게 나무를 지금 이렇게 군데군데 큰 나무를 박고 가운데는 작은 지주대를 박아서 지금 그물망을 이렇게 설치하려고 합니다. 그물망 설치하지 않으면 제가 볼 때 고라니 때문에 요즘 농사 짓기가 정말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그물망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설치하는 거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을 때 꼭 필요한 겁니다. 바로 이렇게 그 울타리입니다. 울타리인데 고라니 뭐 인터넷이나 농자재 가면 고라니 퇴치 그물망이라고 주로 명칭이 되어 있습니다. 고라니 그물망. 저희도 보시면 지금 현재 이웃집 논인데 그 농사를 짓지 않은 곳입니다. 이런 곳에 또 멧돼지라든지 고라니들이 많이 내려와요. 논에 축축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농사 재배를 했는 곳에는 보면 인근에 밭에 농작물을 먹기 위해서 많이 옵니다. 그리고 인근에 다 또 대부분 산이에요. 산에서 고라니라든지 멧돼지들이 자주 내려옵니다. 내려오는데 작년에 저희가 한번 이렇게 설치를 해 보았습니다. 작년에 이제 고추하고 참깨 농사를 짓는 밭인데 고라니 요 퇴치제를 한번 사용해 보았는데요. 효과가 아주 좋았습니다. 전혀 멧돼지라든지 고라니가 들어오지를 않았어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 그물망 높이가 한 1m 30에서 40, 50까지 되어 있습니다. 최대한 올리면 한 50까지 되어 있는데 제가 보니까 1m 한 30만 돼도 고라니가 점프를 해서 또 돼지들이 점프를 해서 들어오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 망이 넓지만 이 고라니가 머리를 넣었다가 뺄 수가 없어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요즘 동물들도 똑똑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이렇게 설치를 해두면, 작년에 설치를 하지 않았을 때는 우리가 파종을 한 다음에 비닐을 멀칭을 해두은 거 다 뚫었어요. 그래서 손해가 많고, 또 작물을 잘 자라고 새싹 때 또 많이 뜯어 먹어요. 고라니가. 그렇기 때문에 요 보니까 하나에 보통 한 40m 거리가 됩니다. 그 가격은 구입하는 곳에 다르지만 보통 한 4만에서 5만원 선에 구입을 할 수 있고, 주로 농자재나 농약방에서 판매를 하는데 한번 설치해 두면 단연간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좋은 것이 보니까 위에 이 천이 줄로 되어 있어요. 아래하고 위쪽에. 그래서 한번 이렇게 우리도 작년에 봄에 제가 5월 달에 설치를 해 두었는데 전혀 지금 한 10개월 동안 놔두어도 전혀 지금 현재 이 위에 줄이 있어서 그런지 패동하고 전혀 한 번만 봄에 약간만 손만 보면 원래 전혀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에 실험적으로 요거를 한번 사용하고 기존에 집에 있는 그물망으로 설치해 봤는데, 저런 것은 보시면 저렇게 한번 가볼까요? 보시면 위에 줄이 없기 때문에 아래로 처집니다. 처져서 지금 보면 손볼 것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은 보면 이제 줄이 위에 있지만 약합니다. 이렇게 약해서 보면 잘 처지고, 그리고 저 옆쪽에는 보면 줄이 없는 것인데 검은 것은 다 그냥 내려앉아요. 이렇게 힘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돈은 약간 더 비싸고 하지만, 요런 것은 요 촘촘해서 전혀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을 것 같아. 토끼라든지 그런 것도 전혀 들어오지 않을 것 같지만 잘 처지고 힘이 없어요, 이 줄. 그런데 방금 아까 전에 사용했는 것은 가운데 이렇게 줄이 있기 때문에 패동패동합니다. 이게 패동패동하고 관리하기도 좋고 좋아요. 아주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고라니 퇴치 그물망, 이것을 원래 작년에 사용해 보니까 너무 좋아서 꼭 추천드리고 싶고, 그리고 땅이 녹고 하면 3월 달에 미리 설치를 해 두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4월 달 되면 다양한 작물의 파종 시기입니다. 파종을 하고 하면 많이 바쁘기 때문에 미리 고라니 퇴치제를 설치를 해 두는 것이 요즘 아무래도 여유 있는 시간에 설치해 주는 것이 좋고, 특히 특히 그 비닐 멀칭을 하거나 그리고 고라니들이 좋아하는 새싹이 올라오는 작물들을 재배하시는 분들은 꼭 이 고라니 그물망 퇴치제 한번 사용하면 다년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요 설치를 해두고 물병이라든지 크로솔 뭐 비누액이라든지 이렇게 중간중간에 더 설치하시는 분도 있는데, 제가 작년에 사용해 보니까 전혀 그럴 필요 없고, 저희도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바로 위에 농사를 짓지 않는 논이었지만 버려둔 곳, 그리고 바로 위에 산, 고라니라든지 멧돼지들이 아주 좋아하는 여건에 위치하고 있는 논입니다. 그리고 논에 또 이제 멧돼지들이 더 좋아해요. 이렇게 약간 습한 데가. 그런데도 작년에 전혀 100% 피해가 없었다는 거. 그래서 우리 원래 텃밭이라든지 특히 산속에 이제 농사를 짓는 분한테 꼭 추천을 드리고 싶고, 한번 사용하면 설치를 해두면 조금만 손을 보면 되니까 전혀 비용 면에서도 좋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다양한 방법의 저희도 뭐 자두밭에 저 위쪽에는 뭐 전기 울타리를 다 해두었습니다. 전기 울타리를 해두었고, 하지만 저런 이제 자두밭이라든지 저런 곳에는 또 비용이 또 작물의 또 밭도 규모가 크고 하지만 텃밭에 특히 뭐 10평, 10평이 아니라 100평, 200평, 300평, 400평 요런 규모에는 고라니 그 퇴치 그물망을 사용하시는 것이 더 효과적이고 가격 면에서도 월등히 저렴하지 않겠나 생각되어서 오늘 소개 드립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파는 것은 인터넷에도 제가 보니까 팔고 농약방이나 농자재 마트 이런 곳에 가면 다 팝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가서서 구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설치하는 것도 간단합니다. 기둥 받고 지수대 받고, 요게 철사로 고정을 시켜도 되고 끈으로 고정시켜도 되고, 저희는 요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재질에 요게 이제 딱 쪼아지는 겁니다. 쪼아지는 건데 요런 걸 또 사용하셔도 되고, 뭐 고정시키는 것은 다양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지만 요거 한번 꼭 사용해 보시면 최고 효과가 좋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한번 설치하면 뭐 보통 3, 4년은 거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여름이 되게 새싹이 심고 비닐 멀칭하기 전에 한번 설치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